여기는 을지로 2가 그 일명 명동 치맥거리입니다. 그 우리나라 치킨 브랜드라는 브랜드는 거의 다 들어와 있는 아르노보 센텀, 일명 양현석 건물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YG 양현석 건물이라고 알려져 있는 아르노보 센텀에서 명동 을지로 2가에 위치한 아르노보 센텀 이렇게 주상복합 빌딩입니다. 여기에 이번에 유니콘 시스템에서 야심작으로 출시한 담양식 5구형 그 숯불 닭갈비 직화와 훈연초벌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담양식 5구 직화 훈연초벌기를 이번에 예전에 이 자리가 77 켄터키 치킨 자리였습니다. 77 켄터키 치킨 자리에 이번에 그 명동 숯불 구이 닭갈비, 명동 숯불구이 닭갈비라는 브랜드를 새로 런칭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고자 합니다. 여기는 명동 아르노보 센텀 주상복합 빌딩에서 유니콘 시스템 신찬호 대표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카페거리, 일명 카페거리라고 해서 이렇게 앞에 카페에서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요즘에는 요크족이라고 해서 중국인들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지금 여기를 많이 온다고 합니다. 중국인들이 이 치맥을 굉장히 좋아를 해서 이렇게 많이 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Best Korean BBQ House라고 해서 일명 여기를 치맥거리라고 합니다. 치맥. 우리나라 치킨 브랜드라는 브랜드는 다 돌아있는 일명 치맥거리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아르노보 센터 이렇게 빌딩입니다. 흑돈가 명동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흑돈가 제주 흑돼지 전문점 흑돈가 명동점이 있는 건물입니다. 요렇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카페거리라고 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이렇게 노천에서 이렇게 지금 즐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모습을 볼 것 같으면 이렇게 지금 파이프 후드가 설치가 돼 있고 조명이랑 이렇게 지금 오프닝 준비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근본에 그 유니콘 시스템에서 출시한 브란나 로스타 330 브란나 로스타가 지금 이렇게 테이블에 지금 세팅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형 2구 원형 불판 보관할 때도 있고, 이렇게 해서 동망석쇠, 이렇게 초벌용 동망석쇠를 보관할 사각 보관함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의자들이랑 세팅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번에 유니콘 시스템에서 명동 공략에 나선 유니콘 담양식 숯불초벌기 5구 특대 부수 후대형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것을 공개하게 돼서 진심으로 기쁜 마음입니다. 이러한 담양식 5구형 직화초벌과 훈연초벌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이러한 담양식 직화 훈연초벌기 닭갈비 전문 닭갈비 전용 초벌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5구형 이러한 초벌기는 직화 훈연 초벌기는 국내에서 최초로 유니콘 시스템에서 야심작으로 출시하게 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의 말에 의하면 과연 이것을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에 비한다 라고까지 이렇게 자존감을 드높이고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해서 임팩트 있게 레드카바 이렇게 해가지고 레드카바로 이렇게 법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랑 처리를 해서 굉장히 제품도 비주얼도 있어 보이고 임팩트 있게 뭔가 좀 다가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뚜껑을 이렇게 벗고 한번 새로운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장면은 레드 커버를 벗기고 이렇게 사발이 거치대를 지금 장착한 모습입니다. 사발이 거치대 역시 이렇게 법랑으로 레드 커버, 레드 칼라로 이렇게 임팩트 있게 해서 굉장히 뭔가 손님들이나 고객들한테 뭔가 임팩트 있게 다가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숯불을 이용하고 숯불 직화를 이용한다는 점에서 기존에는 검정색 블랙 칼라로 했는데 좀 임팩트가 약하다는 그 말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뚜껑과 같이 레드 커버로 이렇게 사발이를 만들었습니다. 이 사발이 용도는 위에서 거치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것이 없이도 할 수도 있는데 이것이 있을 때 훈연 초벌을 더 강렬하게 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사발이가 장착된 모습입니다. 자, 이것은 320각 동망 수제 겹석쇠입니다. 이게 일반 동망 석쇠하고는 차이가 틀립니다. 일반 동망 석쇠로 해가지고는 굉장히 무게감이 나가기 때문에 이러한 닭갈비나 이런 것을 하기에는 굉장히 그게 부적절해서 이번에 유니콘 시스템에서 이러한 웰빙 수제 핸드메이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20각으로 해서 손잡이 길이도 굉장히 길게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작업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풀 세팅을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발이와 이렇게 동망 겹석쇠와 여러 가지 옆에 보면 또 집게도 보이고 왕집게도 보이고 이렇게 해서 밑에 보면 지금 빨간 점이 보이는데 이게 스위치입니다. 빨간 스위치가 있어서 송풍장치를 위에서 예전에는 송풍기에서 직접 이렇게 고개를 숙여가지고 밑으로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서 그게 좀 여론이 안 좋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근본에 출시한 제품으로부터는 그 전기적 배선 장치를 새로 깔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손쉽게 작동을 하니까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부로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지금 후드를 이렇게 사각 직각 후드를 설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드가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후드가 설치가 되고 삼면이 강화유리로 부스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연기가 외부로 노출된다든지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앞에서 불쇼를 하고 이렇게 훌랑배를 한 번씩 일으키더라도 손님들도 같이 뭔가 먹고 즐기고 하는 그런 문화를 할 수 있는 초벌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도 한 번씩 확확 일으켜주고, 그 다음에 불쇼도 한 번씩 일으켜주고, 그래서 그런 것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것이 이 유니콘 담양식 5구형 직화 훈연 초벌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1번, 2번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그 내부까지는 제가 공개를 못 해드립니다. 그 내부까지는 공개를 못 해드립니다만은 1번, 2번하고 3, 4, 5번이 다 틀립니다. 3, 4, 5번에 이러한 1, 2, 3, 4, 5번이 다 틀리게 조작이 돼 있기 때문에 유니콘만의 노하우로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갖고는 이렇게 해서 유니콘만의 노하우로 이러한 5구형 초벌기, 직화와 훈연 초벌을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의 밑에 이런 것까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마 공개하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양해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유니콘 담양식 5구 직화 초벌기는 직화와 훈연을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삼면 부스에다가 후드 장치를 했기 때문에 후드 장치를 해서 외부로 요즘에는 이렇게 집진기까지 다 설치를 합니다. 그런 장면까지는 제가 이제 노출을 좀 꺼리기 때문에 좀 양해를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비주얼도 좀 임팩트 있게 보이고 뭔가 좀 강렬한 느낌을 풍기는 유니콘 담양식 5구 직화 훈연 초벌기가 출시됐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해드리게 돼서 굉장히 기쁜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곳 을지로 2가 아르노보 센텀 1, 2, 3층에 위치한 이번 주 금요일 날 그랜드 오프닝을 하게 된 명동 숯불구이 닭갈비, 명동 숯불구이 닭갈비, 아르노보 센텀 1, 2, 3층에 위치해 있는 예전에 77 켄터키 자리입니다. 77 켄터키 자리에서 명동 참숯구이 숯불 닭갈비, 예, 명동 참숯구이 닭갈비가 승승장구하고 좀 뭔가 대박을 한번 일으켜서 정말 우리나라 이 명동에 요즘에 요크족이라고 해서 중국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밀려옵니다. 이 중국인들한테 정말 직화불고기, 직화 숯불 닭갈비의 정말 정통 오리지널 맛을 좀 소개해줘서 우리나라 본연의 맛을, 정말 대한민국에 가니까 이러한 후라이드 양념 기존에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정말 참숯구이 숯불 닭갈비 이런 메뉴도 있구나. 정말 오리지널 숯향과 불향의 맛을 정말 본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명소가 되기를 한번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